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오늘의 운세. 쥐띠, 순간의 기분으로 과욕을 부린다면 다음이 힘들게 된다. 능력 한도 내에서 움직인다면 적지 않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습만 보여줘도 충분하다. 마음이 겸손하면 그 공으로 복록이 내려지니 곧 내 뜻대로 펼칠 날이 있을 것이다. 집안 사람들과 한데 뭉치면 좋겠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운세. 건강 문제로 마음 걱정하지 말고 빨리 검진을 받든지 아니면 조치를 취하는 게 좋다. 천구백육십 년생 운세. 부부지간에는 애정 문제로 서로에 대한 신뢰를 상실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운세. 어디선가 전해들은 정보가 잘못된 것일 수 있다. 다시금 확인해 보아야 할 것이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운세. 좋은 습관이 인간 생활의 위대한 안내자이자 스승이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운세. 바쁘고 분주한 하루가 되겠지만 본인에게는 실속보다 허망할 수 있다.
소띠, 어둠 속에서 길을 걷다 우연히 촛불을 얻게 되니 금전운이 좋다. 그 빛이 훈훈하니 액이 서서히 녹아 복록이 무성하겠다. 출행하여 만나는 사람이 있으니 귀인이로다. 재판에 관련된 사람은 가능하면 재판 날짜를 연기하는 것이 좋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운세. 누군가와 시간을 가져라. 가급적이면 혼자 있는 시간을 줄여라. 천구백육십일 년생 운세. 주위에 몰려드는 사람과의 대인관계를 슬기롭게 대처하라. 반드시 훗날 도움이 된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운세. 약간의 다툼은 당신의 너그러운 아량으로 용서를 하는 게 좋다. 훗날 도움이 될 것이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운세. 당신이 애지중지하는 물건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라. 후에 도움이 될 것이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운세. 아끼던 후배의 무리한 부탁을 받을 수 있다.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나중을 위해서 좋다.
호랑이띠, 명예와 재운이 당신을 줄곧 따라다닌다. 아주 먼 곳에서부터 기다리던 반가운 소식이 전해져 온다. 훈풍에 영화로울 수 있다. 실직자는 취직이 된다. 이성적 고민거리가 있다면 오늘은 당신의 속마음을 상대방에게 한번 속 시원히 얘기하라. 천구백오십 년생 운세. 쓸데없는 일에 말려들어 고민한다. 부부간 대화의 새로운 소재를 찾아보자. 천구백육십이 년생 운세. 누군가 당신을 시비거리에 올려놓고 있다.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도록 해야 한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운세. 직장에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할 수는 있으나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할 수 있겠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운세. 욕심을 부려서 시작한 일이 당신 주위 사람을 힘들게 할 수 있으니 조심하라. 천구백구십팔 년생 운세. 자꾸 한쪽의 의견만 들리게 되니 어리석음과 부족함을 깨우치는 날이다.
토끼, 오늘 하루는 오랜만에 상쾌한 아침을 맞을 수 있는 날이다. 그동안 하기 싫어서 미뤘던 일을 처리하기에는 최상의 날인 듯하다. 주변 사람들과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든다면 여러모로 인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운세. 큰 맘먹고 시작한 체중 관리가 잘 안된다. 주위의 도움을 얻을 필요가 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운세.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하게 되어 감당하기 벅찬 일로 힘들어할 수 있으니 말 조심. 천구백칠십오 년생 운세. 투자처를 찾고 있다면 잠시 뒤로 미루는 편이 좋다. 추후에 재산의 손실이 예상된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운세. 직장인이라면 승진의 소식이나 원하는 자리로 이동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운세. 주위에 도움 줄 사람을 찾아라. 동성보다는 이성이 낫겠다.
용띠, 일의 진행이 빨라지는 시기이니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십 분 발휘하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 직장인은 상사와 충돌하기보다 화해의 길을 모색하는 게 유리한 국면이다. 새롭게 시작한 일을 하기 전 기존의 일 마무리를 잘하도록. 천구백오십이 년생 운세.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한다. 애매한 표현은 오히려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운세. 애지중지 키웠던 자식이 효도를 하니 기쁘기 그지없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운세. 시간을 금쪽이라 생각하고 사용하라. 천구백팔십팔 년생 운세. 미혼에게는 천생연분이 나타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단, 아랫사람과의 만남을 피하도록. 이천 년생 운세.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행운이 온다. 누리면 되겠다.
뱀띠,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불러 일으킬 수 있으니 현실에 맞추어 일을 진행하는 게 좋다. 이상과 현실에서 갈등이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으나 우설은이나 친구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이러한 혼란을 정리할 수 있을 것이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운세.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하면 초반에는 요리 하나 되는 일은 하나도 없겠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운세. 큰 계약이 성사될 수 있으니 나서지 말고 차분하게 진행하라. 수영은 그만하는 게 좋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운세. 새로운 분야에 대한 접근은 조심스럽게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이성 문제로 힘들 수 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운세. 중요한 결정이 필요하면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중으로 결정하고 행동해야 한다. 이천일 년생 운세. 미련을 두지 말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이익이다. 서로에게 어려울 일은 생각지도 말자.
말띠, 평소와 다르게 당신의 주변에 사람들이 몰려든다. 하지만 당신을 존경하기보다는 당신을 통해 무언가를 얻으려는 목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 좋은 인연을 만들기가 쉽지는 않을 듯 싶다. 긴장감을 잃지 않도록 복이 들어오면 두루 나누는 베풀미 이로울 수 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운세. 모든 사람의 불행한 운명과 재앙은 그 작은 입에서 생기는 것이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운세. 이웃 간에 사소한 다툼이 생길 수 있지만 당신이 양보하면 상대도 양보할 것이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운세. 신은 두 개의 귀와 하나의 혀를 줬다. 이는 말하는 것에 두 배만큼 들으라는 뜻이다. 천구백구십 년생 운세. 멀지 않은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오늘 하루는 인내하는 마음으로 버티자. 이천이 년생 운세. 흔하게 볼 수 없는 길한 징조를 만나게 된다. 머지않아 꿈이 이루어지는 징조이다.
양띠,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가 눈에 띄지 않아 속상할 수 있으나 섣부른 생각이다. 되도록이면 먼 곳에 나가지 말고 일은 다음으로 미루고 집과 가까운 곳이나 집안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 뜻밖의 이름이 유명해졌다는 소식을 방안에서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운세. 모든 가능성을 생각하면서 노력해야 한다. 극단적인 판단과 생각은 멀리하도록 하라. 천구백오십오 년생 운세. 이상하게도 간밤에 꿈자리가 뒤숭숭하니 오늘은 부모님 산소를 돌볼 필요가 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운세. 약속을 잘 지켜야 한다. 인간관계의 신용이 돈보다 더 중요한 때가 있는 법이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운세. 상대방이 당신에게 어떠한 무례를 저질러도 똑같이 대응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하도록. 천구백구십일 년생 운세. 오후에 귀인이 찾아오게 되니 함께 차 한잔 하라.
원숭이띠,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당신에게는 특별한 하루가 될 것이다. 그동안의 수고에 대하여 조그만 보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작은 보상에 그치지 않고 더 큰 보상이 이어질 것이다. 양보다 질을 높일 수 있는 하루이다. 예술을 하기에도 괜찮은 날이다. 천구백사십사 년생 운세. 주말에 가족들과 가까운 곳이라도 가는 게 심신에 좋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운세. 서서히 부자가 되는 것보다 어리석게 복권 당첨에 더 큰 희망을 걸지 마라. 천구백육십팔 년생 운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운세. 지금은 젊은 패기도 중요하지만 한 발 물러나서 상황을 살피는 것도 필요한 날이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운세. 시작이 곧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반이나 진행한 일을 중도에 포기하지 말도록 하라.
닭띠, 현재 추진하는 일에 대하여 동업자나 협력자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넘길 수 있으니 이는 다 그동안의 자신이 노력한 결과이다. 뜻하지 않게 재물이 들어올 수 있으니 계획된 소비가 있어야 할 것이다. 천권의 책을 읽기에 좋은 하루이기도 하다. 천구백사십오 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가급적이면 외출은 삼가고 가능한 집에서 머무는 게 평안할 날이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운세. 사랑하느냐 마느냐는 당신이나 상대방이 자유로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운세. 초조하게 생각하지 말고 대범하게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게 좋다. 일이 잘 될 것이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운세. 지난 과오는 잊고 새로운 일을 찾아야 할 때다. 새로운 것에 새로운 것을 더하라. 천구백구십삼 년생 운세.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좋지 않은 습관은 오래 놔두지 말아야 한다. 꼭 기억하라.
개띠, 문서에 기쁨이 있고 관록이 따르는 하루다. 공명한 일로 사방에서 찬사가 들린다. 사회초년생일 경우 새롭게 열린 세상을 향해 어깨 펴고 나아가라. 실수에 대해서 자책하지 말고 꿋꿋하게 다시 한번 시도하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운세. 젊음을 부러워하는 하루가 된다. 자신의 후손이 뻗어가는 것이 대견하기도 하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운세. 하나를 얻으려 하다 다른 하나를 잃을 수 있다. 아까워하지 말아야 할 타임이다. 천구백칠십 년생 운세. 사랑하는 이의 마음속에 알 수 없는 고민이 쌓여있다. 빨리 풀어준다면 서로 좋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운세. 하루의 시작이 매끄럽진 않을 것이나 결국엔 행복과 기쁨의 소식을 맞이하게 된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운세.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대범하게 처리한다면 좋을 것이다.
돼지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차분하게 준비해야만 미래의 재난이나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코앞의 것만 보고 행동한다면 앞으로 다가오게 되는 화를 막을 방법을 찾기 힘들다. 일거리가 생기는 만큼 육체적 피로가 쌓여가니 건강관리에 유념하자. 천구백사십칠 년생 운세. 지금 돌아가는 상황에서 당신은 가만히 있는 게 유리하다. 물질면에서 도움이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운세. 귀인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 근처에서 지켜보는 누군가가 당신의 귀인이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운세. 지금 이란 슬기로운 자들의 표어이며 늘 쓰는 말이다. 다음이 아니라 지금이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운세. 나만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이미 다 나와 있는 아이템이다. 실천이 중요하다. 천구백구십오 년생 운세. 외출을 피하는 것이 건강상의 피해가 없을 것이다. 집안에서 자중하는 것이 좋다.